부부간에 대화를 좀 많이 해서 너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지 그걸 좀 대화로 많이 풀었으면 좋겠어. 바람 피는 걸 그냥 윽박지르지만 말고 왜 바람을 피는지 그 원인을 찾아서 원인을 해결을 해야 되는 거지.
남편이나 아내가 바람을 핀다 이러면은 그 상간녀나 그 상간남이 있잖아요.
응. 응. 있죠.
네. 그런 사람들을 좀 떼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지. 여러 가지로 많이 있지. 또 그거 많이 해봐가지고 방법 많이 알고 있지.
네.
여러 선생님들 방법 배운 것도 있고 내가 우리 신령님이 주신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
어...
근데 그거는 일반인들이 해서는 효과가 안 나는 방법이고 우리 무속인들이 신령님의 힘을 실어서 했을 때 효과가 나는 방법이지.
네.
근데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여태까지 해봤는데 딱 두 분은 안 떨어지더라고. 한 백, 백 가지라는 좀 거짓말 조금 보태서 거짓말 좀 못해서 진짜 내가 알고 있는 방법 다 동원해서 그 방법을 두세 번씩 써봤는데도 안 떨어지더라고.
거짓말 좀 못해서 백 분. 네.
방법을 쓰면 떨어졌다가 다시 붙고 떨어졌다 다시 붙고. 그 사람들은 인연인가 봐. 그렇게 뭐 바깥에서 바람을 피게 그렇게 살게끔 인연인가 봐.
그 외도로 만났지만 그게 인연일 수도 있는 거니까요.
어, 결론에는 조강지처 버리고 그 여자랑 살더라고.
아...
근데 더 잘 살더라고.
좀 관련된 에피소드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나 이거는 에피소드는 아니고 신중하게 들어야 될 얘기인데, 우리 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아들을 원해서, 딸이 넷인데 아들을 원해서 산부인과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딸이면 지우고 아들이면 낳기로 했던 거야.
네. 네.
그래서 딸을 셋을 지우고 아들을 낳았어. 그래서 병원에 가서 아들입니다 그 소리를 듣는 순간부터 남편이 바람을 피러 나갔어. 근데 여러 여자랑 바람을 피는 것도 아니고 딱 한 여자랑만 바람을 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근데 내가 열 굿도 그짓 거 많이 해봤어. 많이 했는데 결론엔 실패작이었어. 왜? 남편이 결론에 나가서 그 여자랑 살았으니까. 그러니까 나의 신령님 제자로 오면서 오점인 얘기를 내가 밝혀서 하는 거지. 이거는. 사실 무당이 굿했는데 몇 천만 원 들여서 굿을 몇 번이나 했는데도 안 됐어요 라고 말하기는 참 힘든 얘기인데, 이거는 이 얘기를 내가 왜 하느냐 하면 갖지 말아야 될 걸 가졌음으로 인해서 다른 거 하나를 잃은 거지.
네. 이게 쉽지가 않은데 이게. 예.
아들을 가짐으로 인해서 시어머니의 고집으로, 손주를 가짐으로 인해서 아들을 잃었고 남편을 잃은 거야. 그리고 가정이 다 풍지박산이 났으니까. 결론은 그 여자분하고 지금도 사셔.
그 외도로 알게 된 그분이랑.
응. 응, 본마누라 버리고. 불륜도 계기가 있다고 생각을 해 나는.
네.
남편이 바깥으로 나가기 시작한 것도 계기가 있고 여자가 바깥으로 나가기 시작한 것도 무언가는 계기가 있다. 부부간에 싸웠다든지 성생활이 맞지 않다든지 무언가 이유가 있으니까 나가서 불륜을 하는 거지 이유 없는 불륜은 없더라는 얘기야. 망우리 공동묘지 가서 물어봐. 왜 죽었냐. 그럼 다 사연이 있듯이 바람피는 사람들도 다 사연은 있어.
그래서 나는 이게 상간녀, 상간남 이런 경우가 있을 때 부부간에 대화를 좀 많이 해서 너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는지 그걸 좀 대화로 많이 풀었으면 좋겠어. 바람 피는 걸 그냥 윽박지르지만 말고 왜 바람을 피는지 그 원인을 찾아서 원인을 해결을 해야 되는 거지. 나갔을 땐 이유가 있거든. 그리고 나는 또 이렇게 바람 피면 남편이 바람 폈든가 여자가 바람을 폈는데 다시 돌아오는 경우도 있잖아.
네.
가정을 버리지 않고 다시 돌아오면 다시도 그 바람을 폈던 거는 입에 올리지 말라 그래.
아, 과거 얘기 그거.
과거 얘기는 하지 마라. 모든 걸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올 때는 내가 잘못해서 미안해라는 사과 동시에 돌아오지 그냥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돌아오진 않잖아. 네. 이미 상대가 배우자가 알았으니까. 네. 그러면 마음은 아프고 속은 터지겠지. 그러나 지금 싸우는 것보다 향후 이삼십 년을 저 사람하고 같이 살아야 된다면 한 번쯤은 묻어주고 말하지 말고 다시 거론하지 말라 그러지. 바람을 폈다면 좋은 사람을 정리하고 왔으니까 그 사람을 내 사람을 만들려면 밥도 안 해주던 밥도 해줘야 되고 다림질도 안 해주던 옷도 다려줘야 되고, 네가 왔으니까 나도 변할게. 나도 너한테 잘할게. 우리 같이 잘하고 살자. 이렇게 살아야 되겠지. 바람을 피는 것 자체도 잘못이지만 바람을 폈다 해서 떠난 사람이 아니고 다시 돌아온다면 용서하고 받아줄 줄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